앞서 우리 태권도 선수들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며 종주국의 자존심을 지켰다고 보도해드렸는데 앞으로는 세계가 이 태권도를 북한 무술로 알지도 모르겠습니다. 북한이 태권도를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 신청했거든요. 우리 측 담당 기관인 국가유산청은 이 사실을 알고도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규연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파리올림픽 태권도 종목에 출전한 선수 숫자는 육십여 개국 총 백이십팔 명. 국기원 단증을 발급받은 국가만 이백삼 개. 전 세계 수련 인구만 이억 명에 달하는 명실상부 대한민국 국기 태권도가 북한의 무술이 될 상황에 처했습니다. MBN 취재 결과 북한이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 태권도를 등재해달라고 신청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담당 부처인 국가유산청은 북한의 등재 사실을 알고도 수개월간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알고 있었죠. 예. 순번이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예, 올해는 장담그기가 이미 신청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신청을 할 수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어 먼저 신청을 했다고 태권도에 대한 독점권을 갖는 것은 아니다라고 해명했지만 유네스코 등재는 단순한 문화유산 문제를 넘어 다양한 외교적 맥락을 지닌 만큼 자칫 태권도에 대한 그릇된 인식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북측에서 유네스코 등재가 신청이 돼서 받아들여지면은 태권도가 북측으로 북측의 태권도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어서.
국기원 태권도 유네스코 등재 추진단은 과거 북한이 먼저 유네스코 등재 신청을 하고도 공동등재가 인정된 씨름의 경우처럼 유네스코 공동등재를 추진한다는 입장입니다. MBN 뉴스 이규현입니다.